아, 모르겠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페그오 가챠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페그오를 통해 저의 운을 시험하러. 자, 그리고 뭐 말 안 해도 돼요. 길가메시 누구나 다 원하지 않습니까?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미리 말씀드려야 되는 건 이제 제가 만약에 돌리다가 길가메시를 뽑는다. 전 거기서 그럼 가챠를 종료하고 별사탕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번에 또 좋은 게 있으면 또 도전을 할 수 있도록. 근데 운이 안 좋으면 꼬라박고 끝나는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떨린다. 가자. 제가 5성이 잔느라 킨토키 두 개밖에 없죠. 네. 스킵 안 되나요? 이렇게 하나씩 다 봐야 돼. 아, 네. 저거 사성 한 개. 요거. 자, 이거는 자, 소환. 가자. 갑니다. 제 운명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떨리는군요. 과연 저의 가챠 운은 어떻게 될 것인가? 이거 뭐야? 어? 금빛? 네, 예장. 길가는 없어. 자, 바로 이어서 소환. 떨립니다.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어요, 솔직히. 별사탕 또 아낄 겸. 하지만 그런 건 욕심이죠. 인간의 욕심은 끝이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. 자, 또 너냐? 전 이 카드는 처음 보네요. 자, 페린이라서. 자, 넥스트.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ロー。
알겠어. 로마다. 자, 이 로딩은 무엇인가?
やあ、我が名は。
여 서번트. 자, 소환. 제발 길가, 길가, 길가메쉬. 뜨자. 방송의 신이시여, 저를 보호 살피사.
나의 소원에 응답하여 소환. 참담하군요. 오, 마루카. 아성. 오성 길가는 뜨지 않는 것인가? 근데 운으로 1%였나요? 그 뜨는 게?
ピオナ推薦いたしました。
한 장 정도는 건질만 한데, 운이 아니라 퍼센트 확률로 따지면.
これよりあ
わ
과연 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? 이걸 다 보고 있기도 뭐해서 계속 눌러주긴 눌러주는데. 넥스트. 원. 점점 눈물이 제 앞을 가로막는군요. 솔직히 한 장 뜰 때 됐다. 아닌가? 아니. 아, 힘 빠진다. 안 뜨네. 정령, 정령, 이렇게 정령, 이것이 현실이란 말입니까? 남은 건, 남은 건, 남은 건, 아, 안 돼. 안 돼. 아니야. 네가 나오면 안 돼. 길가메시가 나와야 돼. 아니야. 니네들 자꾸 나오면 길가메시가 못 나오잖아. 아, 망했습니다. 네, 이것이 슈라입니다. 아, 모르겠다.
반짝이지 마. <laughs> 네, 여러분 6분 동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我こそ は賜 物の一角。
7분, 8분, 8분 되나? 아, 진짜 제 운 그지 같군요. 네, 그지 맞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은 모두 즐법하시길 바랍니다. 330개 허공으로. 사성도 2개 건졌지만 2개인가 3개인가.
ようこそダ・ヴィンチちゃんの強化ラボへ。
네, 할 말이 없네요. 모두 안녕.